내 갈급함 어느 곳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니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내 갈급함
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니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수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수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젊은이들을 만납니다. 우리가 대화를 나눌 때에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동이 아름답게 변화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이번 학기에는 versus 시리즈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Freedom vs Seizure 이런 주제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네, 이 말씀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자유와 붙잡힘 혹은 자유와 얽매임의 관계, 그리고 그 좋고 나쁜 점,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정말 자유롭습니까? 아니면 무엇인가 붙잡혀 사시나요? 종종 우리는 나는 자유하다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무엇인가 얽매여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언젠가 SNS를 보다가 그 외국인이 그린 만화와 같은 그림이었는데 거기에 그런 게 나오더군요. 인생이 이렇게 4단계를 나누었는데 첫 단계는 핸드폰을 가지고 아주 유용하게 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그 핸드폰의 노예가 되는 과정을 이렇게 4단계로 표현한 것을 보았어요. 마지막에는 핸드폰이 왕좌에 앉아 있고 사람은 핸드폰이 명령하는 대로 이렇게 복종하는 그런 모습의 그림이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나도 모르게 무엇인가 얽매이기 쉽죠. 우리가 보통 그런 얽매임 같은 것을 중독이라는 표현으로도 씁니다. 내가 의도치 않았지만 이미 무엇인가 온전하게 얽매여 있을 때 그런 것을 우리는 중독이라고 표현하죠. 사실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 나는 뭐 중독까지는 아니야 라고 표현을 하지만, 그러나 의학적으로 혹은 심리학적으로 이렇게 판단할 때 전문가들은 나의 어떤 생활 습성이나 혹은 내 생각이나 내 삶의 방향에 대해서 아, 당신은 이미 중독되었습니다라고 그렇게 진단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과연 우리가 자유롭게 산다고 하는 건 뭘까요? 무엇보다도 무엇인가 얽매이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것, 하기 싫은 것, 혹은 내 생각을 자유롭게 내가 편안하게, 그래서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자유는 누가 주는가? 오늘 말씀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다고 말합니다. 당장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분들 혹은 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좀 반론을 제기하시겠죠. 중요한 것은 지금 그리스도가 자유를 주신다라고 하는 그 표현 자체를 꼭 그리스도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에게 자유를 주는 어떤 존재 혹은 나에게 자유를 줄 수 있는 어떤 큰 힘, 그런 것을 한번 상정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어지는 자유가 나에게 늘 변함없이 나를 편안하게 하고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분명히 자유는 주어졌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종의 멍에를 메고 계속 힘들게 살아가는 그런 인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누군가가 나를 자유롭게 해도 너는 자유인이야 이렇게 말해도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노예화시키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늘 그렇듯이 여러분에게 단어 세 개를 소개할 텐데요. 첫째 단어는 bondman입니다. 사실 bondman이라고 하는 건 뭐 그냥 더 오늘 본문 말씀 혹은 오늘 내용과 비교하자면 뭐 slave가 더 가까울지 모르겠어요. 그냥 노예라고 표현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오늘 세 가지의 단어를 다 man이라는 데에 이렇게 일관성을 두고자 하다 보니까 여러분에게 bondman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Bondman이라는 건 결국 무엇인가 집착하는, 그래서 이미 나의 자유를 잃어버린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노예화된 사람을 우리가 bondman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마 여러분의 삶 혹은 여러분의 시간 가운데서도 분명히 스스로 생각하기를 난 이런 방향에서, 나는 이런 부분에서는 분명히 bondman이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은 어떤 부분에 그런 어떤 노예화 되어 있나요? 어떤 사람은 게임 중독, 게임의 노예화가 되어 있을 수도 있고, 그야말로 SNS 중독이 돼서 잠시라도 핸드폰을 확인하거나 혹은 SNS 상황을 확인하지 않으면 불안해하는 어떤 그런 것도 일종의 bondman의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런 어떤 bondman의 특징을 제가 좀 표현을 하자면 성경에 아주 잘 나와 있거든요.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어떤 아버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아버지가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아들이 자기 의지를 가지고 삶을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당시로 말하자면 뭐 지금은 약이 좋아서 이런 병이 거의 정복이 됐습니다만 소위 간질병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갑자기 이렇게 쓰러지거나 아니면 실신 상태가 되거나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오늘 그 아버지가 예수님께 표현하는 말이 있어요. 마태복음 17장 15절 16절을 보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사실 이 상황은요, 저는 어떻든 이 아들의 상황을 저는 bondman이라고 보는 건데요. 예. 무엇인가 붙잡혀 사는 거죠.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 아들이 간질병자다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사실 의학적으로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seizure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제가 Freedom vs Seizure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였죠. 이 seizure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상태죠. 무엇인가 붙잡혀서 내 자아를 놓친 상황을 말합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무엇인가 깊이 빠지게 되면 나를 잃어버리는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게 바로 시저의 상황이고 오늘 바로 이 아들이 그런 상황이었다고 하는 거죠. 문제는 이 아버지가 생각하기를 적어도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데리고 오면 해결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나 해결을 받지 못합니다. 이것은 그렇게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을, 여러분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분명히 우리에게도 어떤 bondman의 기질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마치 피학증을 가진 사람처럼 남의 지배를 받거나 남이 원하는 대로 그냥 피상적으로 따라하는 것을 원하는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무엇이 되었든 어떻든 우리는 자유인으로 살지 못하고 노예로 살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소개할 두 번째 단어는 stubborn man입니다. 바로 이 stubborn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고집스런, 고집센 뭐 이런 의미죠. 그래서 고집센 사람을 말해요. 제가 지금 slave 혹은 bondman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는 그냥 완전히 사로잡히거나 그냥 노예화된 어떤 이런 사람. 그런데 이 stubborn man은 어때요? 마치 정말 자유한 사람 같아요. 자기 자아를 갖고 자기 고집을 갖고 사는 거죠. 그렇지만 이미 그도 참 자유는 잃어버린 겁니다. 그는 자유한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노예가 된 사람인 거죠. 그래서 자기의 고집, 자기의 생각, 자기의 주장만을 고집하면서 결국은 누군가에게 아픔을 주거나 누군가에 실망을 주거나 이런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런 경우가 종종 있죠. 곰곰이 생각하고 한참을 생각해 보면 내가 왜 이랬었지라고 후회할 만한 이런 고집을 부릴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고집에서 여러분이 자유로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늘 안정된 마음으로, 그리고 늘 남을 잘 배려하면서, 그래서 더 이상 누군가에게 stubborn man이라는 이런 표현으로 불리지 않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어가 여러분 이 하나 둘 이렇게 듣고 나면 마지막 단어는 좀 여러분이 상상이 되리라고 생각해요. 바로 프리 맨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은 정말 프리 맨입니까? 모든 것에서 자유합니까? 더 이상 seizure의 상태는 나와 상관없다. 나는 더 이상 slave가 아니야. 나는 bondman이 아니야. 나는 stubborn man이 아니야. 나는 온전한 프리 맨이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이게 또 사실은 쉽지 않다고 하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 본 것처럼 누군가에 의해서 자유가 주어져도 그 자유를 내가 온전하게 누리기는 쉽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남들은 나를 프리 맨이라고 부르는데 나 스스로가 그렇게 자유를 만끽하지 못하고 또 자유롭게 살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브레이브 하트라고 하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멋진 남자와 아주 여성스러운 여자의 사랑 이야기죠. 네. 물론 역사적인 내용이 아주 풍부하고 그래서 저도 아주 재미있게 봤던 영화로 기억하는데요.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혹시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 주인공, 남자 주인공 멜 깁슨, 여자 주인공은 소피 마르소였죠. 멜 깁슨이 이제 소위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사형이 그냥 사형이 아니고 아주 심한 고문형을 당하다가 결국은 목이 베이는 이런 극형에 처해지게 되는데, 이제 십자가 형태 비슷한데 다 온몸에 묶여서 누워 있게 되고, 고문자가 이제 막 고문을 시작하려고 하는 그때에 이 멜 깁슨이 외치는 한마디가 마지막 장면이었어요. 그때 그가 외치는 한마디가 바로 프리덤이라고 하는 한마디였습니다. 쩌렁쩌렁하게 울리는 목소리로 자기의 처형 장면을 보려고 많은 사람이 모여 있는데, 거기에서 나는 비록 묶여 있지만, 나는 비록 죽음을 당하지만 적어도 나는 나의 자유를 찾았다라는 그런 외침이었죠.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남이 볼 때는 그게 참 자유가 아닌 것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 기독교인을 생각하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라고 생각하면서 자유롭게 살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을 보면서 야, 너에게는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것도 많고 왜 그렇게 얽매여 살아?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진정한 자유가 뭘까요? 아마 여러분 한용운 시인의 시를 한번 들여다보면 진정한 자유라고 하는 것은 결코 그냥 방종이라든지 아니면 내 멋대로 하는 그런 상태의 자유와는 좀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자유와 붙잡힘 혹은 자유한 사람과 노예의 문제를 여러분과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이 사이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넘나드는 관계일 수 있습니다. 어느 때는 정말 자유로운 사람처럼 살고 있지만 그런가 무엇인가 또 집착하게 되고 혹은 무엇인가 붙잡혀서 또 노예처럼 살게 되고, 또 남들이 볼 때는 아, 저 사람 참 불쌍해, 자유가 없는 것 같아, 이렇게 볼지라도 그러나 본인은 마음속에 참 자유를 누리며 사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대별되는 게 우리처럼 이렇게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과 혹은 감옥에 갇혀 지내는 사람을 비교할 수 있겠죠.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기를 나는 자유한 사람이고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은 부자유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이 생각하기를 나는 몸만 갇혀 있을 뿐이지 나는 생각과 내 마음과 내 꿈과 이런 모든 것은 나는 너무너무 자유롭게 하고 있는데, 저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돈의 노예가 되어 있고 권력의 노예가 되어 있고 어떤 인간관계의 노예가 되어 있고, 아, 나는 오히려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더 불쌍해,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참 자유의 의미가 여러분 마음에 잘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며 누가 나에 대해서 무엇라 하든 내 스스로 누릴 수 있는 참 자유를 누리면서 그 자유 안에서 여러분의 삶이 정말 아름답고 훌륭한 삶으로 퍼져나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젊은이들을 만나서 함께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주님, 이 어려운 시대에 젊은이들의 꿈과 학업과 그들의 미래가 참으로 위태로운 시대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사랑을 더하여 주셔서 이들에게 다시 한번 용기와 참 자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어려운 때를 이들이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깨닫게 하시며 감동하시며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충만하신 역사하심과 교통하심이 함께 예배드린 사랑하는 젊은이들 머리 머리 위에, 그들의 학업, 미래, 꿈 위에, 우리 호서대학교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할지어다. 아멘.